양지회에서 베푼 재해민 구호를 위한 자선의 밤 행사입니다. 이날 밤 행사에서 박 대통령을 비롯한 각계 인사 오백여 명을 맞아 오천구백여만 원의 성금이 모였는데 이 모임을 마련한 양지회는 이를 전국 재해대책협의회에 전달했습니다. 거물급 무장간첩 두 명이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의류 행상을 가장하고 공작을 벌인 여간첩 이차훈, 그리고 고정간첩 최홍수. 이들은 강원도 삼척 탄광지대에 침투해서 탄광 청년들을 포섭하고 지하당 조직을 획책하려다가 주민의 신고로 검거된 자들입니다. 우리는 남북대화가 진행되고 있는 지금 보다 더 우리의 안보 태세를 가다듬어야 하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잡히는 꽃게가 비행기에 실려 산채로 수출돼 일본에서 높은 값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한수무역의 경우 꽃게를 스물네 시간 동안 잠을 재워서 비행기에 실어 일본으로 공중수송함으로써 산지와 소비지 사이에 최단시간 수송을 가능케 해서 높은 값으로 팔고 있는데 올해 백오십만 달러어치를 수출할 전망입니다. 공해를 이겨내기 위해 자전거 이용도가 높아지고 있는 미국에 우리나라 제품의 자전거가 대량으로 수출되고 있습니다. 대형 상사의 경우 국제 규격에 따른 시속 팔십 킬로미터인 십 단 기아 경주용과 승용 자전거를 생산해서 외국 제품보다 삼 달러 정도 높은 가격으로 미국에 수출하고 있는데 팔십 년대 초 백억 달러 수출 목표를 향한 좋은 현상이라 하겠습니다. 식생활 개선을 위한 전국 불교 지도자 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팔백만 불교 신도는 새마을 식생활 개선 범국민 실천운동을 벌여 공양도, 현미, 잡곡과 빵, 향꽃, 과일 등으로 개혁해서 밥과 음식물을 혼 분식생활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육군 제칠이팔이 부대는 충현탑을 세우고 육이오 당시 문산지역 전투에서 용전 분투하다가 구국의 수호신으로 산화한 이 부대 소속 육탄 십용사 등 이천삼백팔십오 명의 호국영령들에 대해 명복을 빌었습니다.
육이오 이십삼 주년을 맞는 날 제이 회 고등학생 교련 합동사열과 실기대회 실황입니다. 서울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서울 시내 여든한 개 남자고등학교와 마흔다섯 개 여자고등학교 학생들 만 이천여 명이 참가했는데 육이오를 모르고 자란 학생들은 이 행사를 통해 다시는 육이오와 같은 비극을 당하지 않도록 자주국방의 정신을 가다듬었습니다.